그리고 색깔이 우유 빛깔이에요. 근데 연세가 드실수록 모공이 막히면서 그 안에 노폐물이 쌓여서 모공 주위 색깔이 처음엔 약간 노란빛을 띠다가 점점점 갈색이 돼요. 그리고 두피 관리를 받고 나신 후에 색깔을 비교했을 때 그게 빠진 모습을 보면서 이제 고객님들이 놀라세요. 이제 그러면서 두피도 다시 젊어지려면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주제로 해서 제가 두피 역노화라고 제목을 지어봤고요. 스트레스와 환경과 이런 것들이 많은 문제가 있다. 여러 가지 것들의 요인들이 있다 얘기를 하는데 스트레스, 수면 부족, 과로, 음주, 흡연, 폭식도 있어요. 우리가 머리카락이 요렇게 사이클이 있어요. 머리카락은 하나 이렇게 모모세포에서 나오면 몇 년 살까요? 이 체모는요, 다 기간이 다 달라요. 근데 머리카락은요, 남자는 평균 사 년에서 오 년, 여자는 오 년에서 육 년이에요. 이 머리카락들이 그러면 오 년에서 육 년 사는데 평생 빠진 데 또 나고 빠진 데 또 나고 빠진 데 또 나고 할까요?
아닌가 봐.
아니니까 여쭤보는 거죠.
네. <laughs>
자, 그래서 이 횟수가 요즘은 십오 년, 십오 회에서 많으면 이십오 회예요. 그러니까 평균 이십 회 정도를 얘기를 해요. 근데 여자로 그냥 지금 뭐 사, 오 년, 육, 칠 년 했을 때 평균 오 년이라고 쳤을 때 스무 번이라고 하면 저희 백 년 머리카락 다 채울 수 있어요. 백 살까지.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요. 사십 세가 넘어가면서부터 머리카락이 숭숭숭숭 비기 시작을 하더니 오십 세가 넘어가면서 점점 점점 이제 우리 전문 용어 나오죠. 뚜껑 날라가고 막 이제 이런 얘기 나오죠. 그게 머리카락이 자꾸 가늘어지고 자꾸 빠지니까 그 자리가 삼 년, 오 년 다 채우고 오 년, 육 년 다 채우고 빠지면 괜찮은데 얘네들은 빠지고 난 다음에 여기 보면 휴직이 삼 개월, 오 개월 지나고 나면은 쉬었다가 여기서 머리카락이 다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얘네가 안 나와버려요. 샴푸 아무거나 안 쓰잖아요. 사용하시고 린스 사용하시죠? 두피에 안 쓰시죠?
네.
다 아시죠? 두피에 쓰셔도 되는 거는 넌 실리콘이라고 확실하게 되어져 있는 거, 얘는 두피 전용입니다 라고 되어져 있는 건 쓰셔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린스나 트리트먼트에는요, 대체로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하기 때문에 실리콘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모공을 막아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꼭 넌 실리콘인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그냥 내가 일반적으로 그냥 샀는데 이게 확실하지 않아 그러면요, 두피에는 닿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찬바람으로 식혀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똑같이 두피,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뜨거운 바람으로 머리를 말리면 모발도 건조해지고 똑같아요. 되게 뜨거워요. 드라이어 엄청 이 온도 되게 높거든요. 머리카락 탈 수도 있어요. 모발 자체가 되게 건조해지고 모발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바람 사용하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일을 여기 올려놔.
어, 이거 아니에요?
댁에서 하실 때 그냥 부드러운 로션이나 그냥 바디 로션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좋아하시는 오일 향이, 아로마 오일 있으시면은 그런 오일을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근데 아로마 오일은 절대로 원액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캐리어 오일에다가 희석시켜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풍지도 밑에서 위로 올리듯이, 퍼 올리듯이 해서 이 혈을 다 백회 쪽으로 올리는 거예요.
아니, 머리만 만졌는데도 느끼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귀 앞쪽에 보면 우리 여기 앞에 조금 볼록 나와 있는 데 있잖아요. 가운데 손가락이 거기 가게 놓으시고 손가락 세 개로 여기를 이렇게 그냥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귀 구멍을 넣는 게 아니고 여기 앞에 손가락이 오게끔 하시고 이렇게 해서 그냥 부드럽게 여기 아, 세게 하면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올리신 다음에 우리 리프팅 중요하잖아요. 해서 쭉 따라 올려서 귀 뒤로 엄지로 빼줘. 걸어줘. 리프팅 한번 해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관자놀이 갈 건데 관자놀이 이제 앞으로 앉으시면 돼요. 죄송합니다. 그대로 올라와서 이제 쭉 관자놀이로 오시고요. 관자놀이 마사지 해주면 우리가 이제 머리 아플 때 관자놀이 많이 누르시죠. 혈액순환에도 좋고 탈모 방지에도 좋고요. 영양이 두피를 쫙 잘 돌아요. 그래서 해서 얘도 마찬가지로 당겨 올려. 당겨 올려. 쭉 끌어오세요. 그 다음에 여기 M자 탈모 시작되는 부위 있죠. 여기가 두유라는 혈자리예요. 예, 두유는 여기가 이제 혈액순환, 혈액이 돌고 피가 돌고 그리고 눈이 되게 맑아요. 눈이 되게 시원해져요. 그래서 여기도 쭉 눌러서 뒤로 끌고 뒤로 끌고 뒤로 끌고 뒤로. 그 다음에 가장 앞머리에서 시작해가지고 아까 했던 백회, 우리 애기들 숨구멍, 여기가 이 백회는요 백 가지의 사람의 기운이 모이는 곳이라서 백회라고 해요. 여기는 스트레스 받으셨을 때, 머리에 열날 때, 이럴 때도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시고 모든 기운이 다 받기 때문에 여기서는 탈모 방지도 되고요. 혈액순환에도 좋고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주물러 주시면 아주 좋아요. 그렇다고 너무 세게 하시지 마시고 예전에 보면 우리 나무 브러쉬로 여기 탕탕탕탕 이렇게 하셨었잖아요. 그거 하시면 안 돼요.
그거 하면 물이 모낭 다 애들 모모세포 다 죽이는 행위고, 그냥 손으로 여기를 꾹꾹꾹꾹 눌러주고. 변호사님 누가 이렇게 열받겠어요? 머리가 지금 완전히 근막이 단단하게 굳어 있어요. 완전히 지금 제 손이 아플 정도로. 이러실 때 괄사 요거 쿠팡에서 팔천 원이면 살 거예요. 싼 거 테무에서 천 원도 있어요. 테무 거 사지 마세요. 플라스틱 안 좋은 거 쓰지 마시고 나무나 아니면은 이게 나무 진액 같은 걸로 만든 거 있어요. 네, 그런 거나 아니면 그 물소뿔로 만든 거 있는데 물소뿔도 중국산 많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나무 쪽으로 사, 사시는 게 좋으실 거고, 요거를 사용을 하실 때는 마찬가지로 아까 그 빗질하는 것처럼 그냥 빗으세요. 근데 백회를 향해서, 그리고 밑에서 위로 마찬가지로 전체를 다 빗질을 하시고, 이게요 페이스 라인 마사지 좀 되게 시원해요. 괜찮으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하시고 똑같이 여기서 시작을 해서 지그재그로 긁으면서 백회로 가지고 올라와요. 얼굴 리프팅 효과도 있고요. 근막이 풀어져요. 그리고 아로마 오일 바르시고 손에다가 바르시고서 같이 해주시고 나면요, 나중에 두피가 훨씬 더 부드러워져 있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전체 다 백회 쪽으로 문질러 주세요. 너무 아프지 않으세요?
아, 좋아요. 아, 전혀.
여러분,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그런 거 있어요. 무조건 세게만 좋은 줄 알고 어, 막 정말 막 너무 세게 하시지 마시고 적당히 하셔도 충분히 개운하고 혈액순환에 되게 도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문질러 주시고 이왕 하는 김에 다 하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은 요걸로 백회를 누르시면 너무 자극이 셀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음, 아까보다 조금 나아요. 손 아까 진짜 단단했었는데 금방 좀 부드럽게 됐어요. 자, 되게 예, 고맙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양손 이용을 해서 해주시면 양쪽 다, 다 풀어주시면은 혼자 하셔도 충분히 개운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마사지 해주시면 혈액순환 잘 되고 눈의 피로도 풀고 그리고 건강에도 좋아요. 찾기 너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계신 것들 잘 갖고 계세요. 간수하셔야 돼요. 자, 할 때 저희 교수님이 그 얘기를 했었어요. 연어가 다크서클에 너무 좋다. 너희들 먹어라. 근데 우리 과 친구가 아, 나 연어 못 먹는데요. 그랬더니 교수님이 그러면 연어를 눈 밑에 붙이기라도 해 라고 할 정도로, 그러니까 연어가 그렇게 좋대요, 피부에. 그러니까는 연어 많이 좋고, 그러니까는 근데 지금 보면은 검은 깨, 검은 콩, 오메가쓰리 이런 것들이요. 검은색 블랙 푸드가 사실은 우리 신장이나 방광 이쪽으로 노폐물 배출기관과 좀 관련해가지고 그게 디에이치티를 감소시킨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그래서 그거를 먹으면은 뭐 탈모가 예방이 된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건 되게 미미하고요. 사실은 음식을 골고루 충분하게 잘 드시는 게 좋은데 오메가쓰리가 많은 음식들 그리고 비타민 B군들 드셔주시면 좋고요. 아, 가장 사랑하는 치킨, 치맥. 이 치킨이요, 두피를 상당히 기름지게 하고요. 음식은 뭐든지 자연에서 난 음식들 골고루 드시면 색깔 진한 초록색 색깔 있는 음식 좋아요. 간이나 혈액순환 요런 쪽으로 되게 좋고요. 그리고 어, 좀 내가 혈이 좀 약하고 내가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붉은 음식 드시면 좋아요. 그리고 약간 매콤한 음식, 너무 자극적인 거 말고, 그리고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계피차나 그리고 그 생강차 요런 거 드시면요, 몸의 열을 좀 높여주면서 혈액순환에 좋아요. 그리고 내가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계세요. 소화가 잘 안 될 경우는 주황색 음식, 노란색 음식, 감자, 그 단호박, 고구마 요런 거 드시면요, 위에 상당히 좋으시고요. 피부가 건조해. 그래서 두피 쪽으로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빠지는 것도 둘째치만 두피 질환 있으신 분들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두피 건조해서 두피가 완전 버석버석 건조해가지고 막 그 마른 비듬 계시, 있는 분들 계세요. 흰 배, 무, 그리고 오이 요런 거 드시면 좋고, 그리고 몸에 수분 적으신 분들 아까 얘기했던 그 블랙 푸드들, 검은 깨, 검은 콩 요런 거 드시면 도움이 많이 되세요. 골고루 우리 주위에 자연에서 난 것들 충분히 잘 드시고 거기에 견과류 그리고 오메가쓰리 추가해서 더 드시면 혈액순환 좋아지면서 영양분 받아야 돼요. 그것 때문에 필요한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라는 논문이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밤에 잠을 열 시부터 새벽 한 시에는 자고 있어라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 시간은 무슨 시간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시간이죠. 우리가 아이들 키 클 때만 성장 호르몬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장 호르몬이요, 우리의 노화를 조금 늦추는데 꼭 필요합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서 성장 호르몬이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배가 나오고 근육이 손실이 되고 살이 처지고 그러면서 이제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성인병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잠을 푹 주무시고 일찍 주무실 수 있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꾸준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얘기도 편안한 마음 가지시고 좋은 거 드시고 운동하시고 잘 주무세요. 이 얘기가 가장 중요해요. 이게 스트레스를 받았을 경우 우리의 혈관이 수축이 되고 그러다 보면 모공이 좁아지고 여기에 영양이 안 가고 그래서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그래서 스무 회를 다 채워버려요. 삼 년, 오 년을 못 채우고 얘네들이 빠져요. 그러면 그 모공은 죽습니다. 그러면 태어, 이게 영구 탈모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스트레스 받지 않게 즐거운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활하시는 게 중요합니다.